안녕하십니까, 행복창조입니다. 지금 이것은 25년도 3월 물까지의 선물입니다. 근데 가만히 보시면 저가가 323.75인데 지금 325.75, 80 요 자리에서 움직임이 굉장히 더딥니다. 더디고 이 1월물 옵션을 가만히 보시면 행사가 300, 콜 337이죠. 그죠? 요 자리에 매도 잔량이 33개 딱 멈춰져 있습니다. 이 말은 337, 340 요 자리까지는 산타랠리로 가능하다라고 알 수가 있고, 이 반면에 여기에 풋 337 보면 0.01로 딱 이렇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100% 다 맞다 맞다라고 이야기는 못하겠지만, 이 다음날 만기날인데 1월물이 이렇게 움직인다면 대략적으로 1월물 고점이 337, 340 여기까지도 갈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, 그리고 이렇게 가만히 보시면 310과 327.5 요게의 기준, 요 범위 안에서 움직인다는 조건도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만일에 상방으로 가기 위해서는 최소한 327.5는 넘어가야 337.5까지 열려있다라고 알 수가 있는 거죠. 벌써 1월물에 대한 움직임이 이 바탕이 깔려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내일부터 시작해서 기준일날 25년 1월물 기준을 할 때 선물 327.5, 330 이 행사가, 즉 선물 327.5와 330을 넘지를 못한다면 다시 310까지도 열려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차원물 매매하시는 분들은 기준으로 한번 이야기 해봤습니다. 그리고 지금 12월물 당장 내일 만기인데 요 가만히 보시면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생각보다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있고, 그리고 이 자리에 가만히 보시면 콜 325가 2.5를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지금. 그래서 내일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콜 325와 풋 327의 2.5 싸움이 생각보다 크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예측 가능합니다. 그래서 내일장 시초가에 유불리를 떠나서 선물 327.5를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가 중요하고, 또한 325를 지지를 하느냐 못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. 이것이 지지되느냐 못되느냐에 따라서 결국 산타 랠리가 있느냐 없느냐 그 또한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내일장에 변동성이 좀 있어서 상방으로 327.5를 뚫고 위로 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. 그래서 내일 시초가 어떻게 될지 잘 보면서 콜 327이 1.5를 넘어가면 제일 좋은 거죠. 그죠? 이렇게 관점으로 오늘 밤과 내일 아침 시초가를 비교해 가면서 매매를 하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차월물이 벌써부터 상방으로 힘을 좀 주고 있는 듯 하나 내일장에 그리고 기준일날 외국인들의 매매 형태가 어떻게 될지 또한 궁금하기도 합니다. 예, 힘든 한 주가 저번 주 한 주 이어서 이번 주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장이 빨리 안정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올 하루도 수고하셨고요. 내일 또 힘찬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. 행복창조였습니다.